저는 현재 그 해커스어학원 종로 캠퍼스에서 입문 기본 알씨를 담당하고 있는 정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파트 칠 같은 경우는 지문 자체의 난이도는 어렵지 않다는 얘기예요. 지문 자체의 난이도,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내가 그걸 영어로 보고 있으니까 조금 낯설어서 어렵게 느껴지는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풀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미리 겁먹지 마시고 충분히 풀 수 있어야 되고, 시험에서 여러분들의 배경 지식을 요구하는 문제는 한 문제도 안 나와요. 내가 기본적으로 뭔가 알고 있어야 풀 수 있는 파트 칠 문제는 하나도 없거든요. 전부 다 모든 근거 문장이 지문에 있을 거니까 내가 충분히 풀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일단 중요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해석할 시간이 없으니까 키워드를 좀 활용을 해야겠죠. 우리 수업 시간에 키워드 얘기 많이 했을 거예요. 고유명사 그리고 숫자 위주로 어, 정답의 단서가 될 만한 부분을 빨리 찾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마지막은 paraphrasing. 토익 시험 파트 칠은 여러분 재표현을 한다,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똑같은 단어가 보기에 그대로 나오면 그건 오히려 함정일 확률이 훨씬 높고, 항상 같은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다른 표현을 사용해서 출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풀어보신 파트 칠 지문들로 잠깐 paraphrasing 유형을 얘기를 하자면 이런 식이에요. 여기 그냥 화면 보시면 돼요, 여러분. 본문에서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보이죠, 여러분? 안 보여요? 혹시 안 보이면 백사십팔 번 쪽이에요. 수익금의, 잠깐. 수익금의 일부가 이득을 줄 것이다. 동물 보호소의 보수공사에 이득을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이것에 관련된 답을 이제 우리가 밑에서 골랐어야 되는데, 밑에 이제 C를 보시면 이 말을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improve some facilities예요. 그러니까 동물 보호소라는 말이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시설들 이렇게 이제 바뀌는 거죠. 보수공사 할 거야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개선시키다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동물 보호소 보수공사 이것만 내가 생각을 하고 다른 단어를 전혀 보지 않으면 오히려 이상하게 막 animals 들어가 있는 거 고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같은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다른 표현으로 나올 것이다. 이게 이제 가장 흔하게 보는 paraphrasing 유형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살짝 조금 더 힘들어하는 paraphrasing 유형은 단순히 이렇게 비슷한 의미를 가지는 단어들로 바꿔내는 게 아니라 내가 읽은 내용을 바탕으로 약간 새로운 사실을 조금 추측해야 되는 거. 여러분들 역시 풀어보신 시험지 가지고 얘기를 할 건데 백팔십 번이에요. 그냥 화면 보셔도 돼요. 백팔십 번 문제가 이거였어요. 이 남자에 대해서 사실이 아닌 걸 물어보는 거였거든요. 이 남자는 광고를 올린 사람이에요. 그럼 백팔십 번 끝까지 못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쵸? 그냥 화면 보시면 돼요. 이 남자는 광고를 올린 사람이었어요. 이 남자에 대해서 사실이 아닌 것을 물어보고 있는데 마지막 부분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사진들과 추가 세부사항들, 이 물건을 팔고 있어요. 그래서 물건에 대한 사진들과 추가 세부사항들은 보여질 수 있다. 제조회사의 웹사이트. 여기서 볼 수 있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 부분을 내가 읽고, 자, 그러면 B 읽어볼게요. 그는 게시했다. 사진들을. 판매 제품에 대한 사진들을 게시했다. 맞아요? 틀려요? 아, 이거 아니겠구나라고 내가 추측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사진까지 이미 게시한 상태면 야, 첨부 파일을 확인해줘. 아니면 아래 사진 첨부해놨어. 이런 식으로 말을 하지 제조회사의 웹사이트에 가서 사진을 봐봐. 이렇게 얘기하지 않을 거거든요. 그쵸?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을 읽고 아, 그럼 얘는 사진을 안 올렸겠구나를 추측해서 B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답을 골라줘야 되는 거. 그래서 똑같은 의미를 가질 수 있는 표현들로 단순하게 대체가 되는 것도 paraphrasing이지만 읽은 내용에서 새로운 사실을 잘 도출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도 paraphrasing 유형이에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특강 여기까지 할 거고요. <laughs> 여기까지고 어, 혹시 이제 나중에 또 입문 기본반에서 볼 기회가 있으면 그때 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점수 잡는 Hackers.